안녕하세요. 건강정보TV입니다. 요즘 가장 인기 있는 오늘 알아볼 신품종은 카무트 쌀입니다. 카무트 쌀의 모든 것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현대인들의 소비 습관은 많은 변화를 거치고 있습니다. 이제는 당연시 그냥 먹던 쌀도 그냥 먹는 것이 아니라 기왕이면 매일 먹는 음식을 조금 더 건강하게 찾기 시작했습니다. 카무트 쌀은 고대 이집트에서 재배되었던 원시 품종의 곡물인 호라산 밀의 브랜드로 카무트가 정식 명칭입니다. 항암 효과와 곡물 혈당 지수, GI 지수가 매우 낮아 유명해졌습니다. 곡물 혈당 지수란 식품 섭취 후 혈당이 상승하는 속도를 포도당을 기준으로 산출한 지수로서 카무트 쌀은 백미보다 50%, 귀리보다 30% 정도 GI 지수가 낮습니다. 그렇기에 당뇨 환자가 꾸준히 섭취하면 혈당 관리를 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카무트 쌀에는 다양한 영양소가 담겨 있는데 대표적인 효능은 셀레늄, GI 지수, 식이섬유, 단백질 아미노산, 콜린 등이 있습니다. 카무트 쌀의 대표적인 효능 두 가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셀레늄.
카무트에는 강력한 항산화력으로 면역력 증강, 노화 방지와 암 예방 등의 효과를 보이는 셀레늄을 다량 함유하고 있습니다. 달걀 대비 2.5배, 아스파라거스 대비 354배 정도 함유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매체에서 카무트 쌀을 항암의 비밀이라고 소개하는 이유는 이 셀레늄 성분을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다양한 아미노산, 저항성 전분, 식이섬유들과 함께 노화 방지와 항암 효과에 도움을 줍니다.
두 번째, 다이어트.
카무트 쌀에는 앞서 말씀드린 GI 지수가 매우 낮습니다. 한국인에게 흰쌀밥은 주식이며 피해 가기 어려울 만큼 우리의 입맛에는 쌀이 필요합니다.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에게 GI 지수는 정말 중요합니다. 혈당 지수가 높은 식품은 과잉 분비된 인슐린으로 체지방 축적의 원인이 됩니다. 카무트 쌀로 충분한 대체식품으로 이용 가능하며 풍부한 식이섬유와 저항성 전분, 아미노산이 풍부하여 체중 조절에도 큰 도움을 줍니다. 특히 당뇨병 환자에게 매우 큰 도움을 줍니다. 식이섬유는 일반 백미의 약 20배 정도 함유하고 있습니다. 식이섬유는 콜레스테롤에 붙어 몸 밖으로 배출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카무트 쌀의 효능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카무트 쌀의 부작용 및 섭취 시 주의사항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카무트는 약 6,000년 전 고대 이집트에서부터 재배되어 왔습니다. 그렇기에 특별한 부작용은 없으나 알레르기 반응이 있으시다면 섭취를 중단하시길 바랍니다. 카무트는 품질을 보장할 수 있는 인증된 농가에서 현대의 밀과 혼합되지 않으며 유전자 변형이 없게 철저하게 관리합니다. 미국 농무부에서 청정지역에서만 관리하에 제한된 곳에서만 경작됩니다. 그렇기에 정품 마크가 확실히 있는지 확인하셔야 합니다.
카무트의 구입 요령 및 보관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카무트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미국 농무부의 철저한 관리하에 인증된 마크를 확인하셔야 합니다. 워낙 엄격하게 관리를 하기에 인증 마크 확인은 필수입니다. 카무트의 보관법은 일반적인 쌀과 같이 직사광선 및 습기를 피하여 서늘한 곳에 보관하시면 됩니다. 카무트의 요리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카무트를 그냥 불릴 필요 없이 밥을 하셔도 쫀득한 식감과 맛있는 밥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순수하게 곡물을 섭취하는 방법이 가장 좋으며 요즘은 가루의 형태로 쉐이크로 편하게 타먹을 수도 있습니다. 저지방 우유에 타먹어도 든든하고 맛있는 다이어트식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요즘 가장 핫하다는 카무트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다양한 밥을 지어 먹는 요즘, 오늘은 카무트로 밥을 지어보시는 건 어떠신가요? 구독하기를 누르시면 매일매일 무료로 건강정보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일들만 가득하시길 바랍니다.